하나님 아버지, 저를 주님의 청지기로 불러주셨는데 감당하지 못하고 때로는 흔들리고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주님, 저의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나누고 섬기라고 맡겨주신 것들을 제 것처럼 움켜쥐고 있었던 모습을 회개합니다. 주님 다시 오셨을 때 부끄럽지 않은 청지기가 되게 하소서. 가정과 삶의 자리에서 복음으로 인해 갈등이 생길지라도 그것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임을 신뢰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하옵소서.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입니다. 자막에 잘못 나갔네요. 찾으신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에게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마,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복이 있으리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예수님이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의 뜻을 따르는 종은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주인의 뜻을 알고도 순종하지 않는 종은 형벌을 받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불을 땅에 던지러 오셨으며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분쟁을 일으키기 위해 왔다고 하십니다. 첫 번째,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를 말씀하십니다. 청지기는 주인 집에 속한 재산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지혜롭고 진실한 청지기는 주인이 없는 동안에도 주인이 있을 때처럼 성실하고 충성스럽게 일합니다. 그러면 주인은 그를 믿고 모든 것을 맡깁니다. 주님은 우리도 청지기로 부르셨습니다. 지금 내 자리에서 청지기 사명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 드릴 것만 있고 이웃에게 나눌 것만 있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나는 맡은 자리에서 청지기 사명을 지혜롭고 진실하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그만두고 싶, 떠나고 싶어 하진 않습니까? 저는 저에게 있는 것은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 재물, 자녀, 건강, 지식 중 어느 것도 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기에 언젠가는 결산을 해야 합니다. 언제까지나 내 것인 것처럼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맡겨주신 분의 마음과 뜻에 맞게 지혜롭고 진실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내놓고 싶지 않아서 되지도 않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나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재산을 제게 맡겨주신 것인데 충실히 감당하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주어야 할 주님의 긍휼과 사랑을 저만 가져야 할 것처럼 욕심을 부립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시간과 은혜와 사랑을 나만의 것처럼 독차지하려던 마음을 내려놓고 배우자와 자녀와 성도와 이웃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결산하실 때 부끄러운 청지기가 되지 않도록 배우자와 자녀에게, 내가 만난 이웃과 성도에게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사랑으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미련하고 악한 청지기 사십오 절부터 사십팔 절입니다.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와 달리 미련하고 악한 청지기는 주인이 더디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종들을 때리고 불성실하며 방탕합니다. 이렇게 주인이 원하는 뜻을 알면서도 고의로 행하지 않는 청지기는 주인에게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은 나 혼자 잘 먹고 마시고 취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내게 물질, 재능, 권세를 주신 것에는 내 곁에 이웃과 나누고 그들을 섬기라는 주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주님이 내게 허락하신 것들을 나누지 않고 나를 위해서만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내게 주어진 시간과 권한과 재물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맡아서 사용하는 청지기입니다. 시간을 청지기의 마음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항상 구원의 관점으로 생각해야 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해야 합니다. 또한 재물의 청지기로서 물질 사용과 헌금 생활을 신앙 고백으로 해야 합니다. 모든 문제의 근원에 돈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허락하시고 맡겨주신 것으로 내 욕심을 채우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나눔으로 낮아지고 순종하는 삶에 사용하며 살아야 합니다. 세 번째, 불을 던지러 왔노니 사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왔다고 하십니다. 여기서 불은 심판과 구원의 불입니다. 이 불이 던져질 때 악인들은 심판에 이르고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 죄를 밝히 보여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소욕을 태워, 태우십니다. 주님의 복음이 우리 가정에 들어올 때 일시적인 화평이 깨져 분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내 삶에 세상적이고 인본적인 화평이 깨져야만 그리스도로 인한 진정한 화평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우리 가정에 진정한 화평이 임하도록 깨져야 할 일시적인 화평은 무엇입니까? 우리 가정에 진정한 화평은 오직 그리스도께 매여 있을 때 옵니다. 비록 이 세상에 살면서 근심, 걱정이 찾아올지라도 그리스도의 화평이 우리 마음을 주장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속에 깊이 뿌리 내릴 때 그의 화평이 우리를 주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내 화평은 철저히 깨져야 합니다. 깨지고 무너진 그곳이 그리스도의 화평을 바라볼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덮어놓는다면 일시적으로는 화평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결과는 멸망입니다. 화평은 환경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로 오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고 고통스러워도 죄를 인정하고 드러낼 때 거기에 화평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 죄사함의 은혜를 믿을 때 화평이 있습니다. 죄인인 자신의 비참함을 깨닫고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 속에서 생수의 강인 성령이 흘러나올 것입니다. 또한 그에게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가 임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함으로 덮어놓고 위장했던 평화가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화평, 구원의 화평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혜롭고 진실하기보다 악하고 게으른 청지기였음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제게 맡겨주신 것들을 지체들과 나누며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용하게 하옵소서. 가정 안에서 구원을 위해 일시적인 화평이 깨어지는 사건을 통해 진정한 화평이 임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께 기도하는 성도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며 그 선하신 손길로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